안녕하십니까. 글로빛 논문컨설팅 전성욱 대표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강 서론 작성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우리 논문을 작성할 때 서론이 심사위원들이나 교수님들께 첫 introduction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심사할 때나 지도 교수님이 보실 때도 서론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꼼꼼하게 챙겨 보십니다. 그 정도로 introduction, 서론은 매우 중요한 챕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연구 방법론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면 사회과학 방법론이나 연구 방법론에서 introduction은 우리가 하고자 하는 연구 논문의 전반적인 개괄을 설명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서론을 작성하실 때 흔히 지도를 해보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일수록 관련된 주제의 선행 연구들을 이제 수십 편씩 이렇게 찾아서 읽으시면서 이제 서론의 논문의 틀이나 체계를 모르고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체계적인 교육이 잘 안 되거나 또는 처음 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틀을 모르고 선행연구를 읽고 선행연구에 작성된 통과된 논문이기 때문에 선행연구 몇 편을 보고 이렇게 비슷하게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일수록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해보면 서론은, introduction은 전반적인 논문을 설명을 해야 돼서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주어진 목차대로 연구 배경이나 문제 제기 또는 연구 필요성, 연구 목적 이렇게 목차가 짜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선행 연구를 보고 혼자 쓰신 분들일수록 대부분 비슷하게 쓰다 보니까 문제 제기 장황하게 이렇게 하다가 그리고 통계청 자료는 어떻고 누구 연구 논문은 어떻게 돼 있고 홍길동 논문 몇 년 논문은 어떻게 돼 있고 이렇게 장황하게 쓰다가 이제 선행 연구 몇 편 언급해 주면서 우리 연구의 목적하고 끝나는 형식으로 많이 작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작성해서 교수님한테 가져가셨을 때, 교수님이나 심사위원들이 봤을 때 introduction에서 서론에서 왜 이 주제로 이 연구를 해야 되고 이 분석을 해봐야 되는지, 왜 이 분석과 연구가 필요한지 그런 것도 안 나타나 있고, 또는 선행연구와 어떤 차별성이 있느냐, 논문이 어떤 의의가 있는가, 논지를 명확하게 알 수가 없다, 이런 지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introduction은 학교에서 주어진 목차가 이를테면 이렇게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연구의 배경이라고 하기도 하고 문제 제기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연구 배경이나 문제 제기라는 건 어떤 우리 주제 관련해서 사회과학은 사회 현상을 다루는 것이고 자연과학은 자연 현상을 다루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제 관련해서 개인적인 고민거리나 이런 것들은 주제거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회적 문제가 되거나 이슈가 되는 것들, 그 문제 제기라고 할 때 어떤 우리 주제 관련한 것들이 사회적인 이슈가 된다, 트렌드가 어떻다. 이를테면 요즘에 뭐 코로나나 이렇게 보건위생 관련해서 이제 기후 변화도 영향이 있겠지만은 코로나나 이런 것 관련해서 어떤 사회과학, 특히 경영학의 마케팅, 업종별로 마케팅을 하는 데 있어서도 당연히 오프라인 매장보다는 온라인 매장 또는 언택트, 배달 이런 것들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테면 이런 사회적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 중요해지고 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기업들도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업종별로 다르겠지만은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하다. 그건 누구나 다 인지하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서론을 작성할 때 우선은 그런 사회적인 현황과 이슈, 트렌드 이런 것들을 언급해 주면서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런 이런 기업들별로 전략적 접근이 필요한데 이런 온라인 마케팅이나 전략적 접근에 대해서 활발하게 학술적으로도 논의가 되고 선행연구도 되고 있지만 어떤 어떤 분야, 어떤 어떤 업종에 대한 기업별 온라인 마케팅 전략을 실증적으로 한번 분석해보고 연구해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고 트렌드가 바뀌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각 업종별로 기업들은 어떤 마케팅 전략을 수립해서 시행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해 봄으로써 우리가 어떤 우리 주제와 관련된 연구 목적도 구체화시킬 수 있고 그 목적을 통해서 분석을 해서 그 시사점, Implication이라고 하죠. 그래서 제도적인 또는 학술적인 관점, 제도적인 관점, 실무적인 관점에서 우리 분석 결과를 토대로 어떤 제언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런 식으로 논문을 톱니바퀴처럼 맞물리도록, 논리가 맞물리도록 이렇게 구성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